네, 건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르신과 함께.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큰아들 볼매 볼수록 매력있고 귀여운 큰아들 양기영 오늘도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가 월요일마다 여기 와서 절을 하니까 건강해져가지고 날씬해서 배도 들어가고 허리도 28로 날씬해지고 자, 어르신과 함께 벨로. <laughs> 어르신과 함께 하면은 참사랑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. 자, 이게 마스크를 하면 안경을 쓰고 있으면은 안경에 자꾸 성에가 끼가지고 저는 열이 많아요. 열이 많아서 성에가 막 끼는데 안경을 안 써본 사람이 자꾸 옆에서 잔소리를 해. 그거 눌러봐 이러는데 눌러보기를 안 했나, 뒤집어 보기를 안 했나, 유튜브에 가서 방송 보고 요 위에 걸 접어서 놓으면 괜찮아. 이것저것 다 해봐도 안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그거 안경 끼고 무슨 상관이 써도 안 사람이 막 큰 소리 쳐요. 나 환장하겠다. <laughs> 그리고 마스크를 오래 하면은 요 하루 쓰면은 있잖아요. 한 번 쓰고 내버리면 괜찮은데 마스크 자체에서 냄새나지. 또 나도 사람인지라 냄새가 안 나면은 고장난 사람이래요. 사람이 냄새가 나야 돼, 냄새가. 근데 오래 하고 있어봐 냄새나고 막 아유, 답답하지, 그죠? 그래도 살라면 해야 돼, 살라면. 맞죠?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인사했잖아. 자, 나하고 놀자. 파이팅! 최고다! 멋지다! 잘났다! 짱이다! 따봉! 백기다! <laughs> 자, 손 한번 자, 올리시고. 자, 오른손 주먹 쥐고. 자, 좌뇌 우뇌를 깨우는 운동. 따라서요. 좌뇌, 우뇌를 깨우는 운동. 네. 자, 오른손 주먹. 하, 하 해요. 하, 하, 하.
하, 하나, 둘, 셋, 넷. 야, 요까지 하면은 60살. 요걸 딱 안 틀리고 하면 60살, 60살. 자, 오른손, 양손, 왼손, 양손. 자, 같이 해봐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요거 안 틀리고 했으면은 60살. <laughs> 자, 한번 해봐요. 다시 한번. 하나, 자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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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요렇게. 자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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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<laughs> 잘 돼요? 잘 되죠? 잘 돼요. 자, 이거 마스크 때문에 큰일 났네. 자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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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요 네 번이에요, 네 번. 자, 시작. 오른손, 양손, 왼손, 양손. 말하면서 합니다. 자, 시작. 오른손, 양손, 왼손, 양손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요거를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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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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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야, 너무, 자, 이번에는 위로 합니다. 위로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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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똑같지만 방향만 틀려. 자, 위로 합니다. 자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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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하나, 둘, 셋, 넷. 박수, 박수. 자, 너무 박수. 너무 잘했어요. 자, 이번에는 옆으로, 옆으로. 하, 하. 그러면 어떻게 할까? 어디로 할까요? 자, 옆으로, 옆으로. 자, 요렇게 하죠. 요렇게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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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요러면 옆에 안 걸리잖아. 자, 한번 해봐요. 시작. 오른손, 양손, 왼손, 양손. 한 번 더 시작. 오른손, 양손, 왼손, 양손. 박수. 예. 자, 1번에서 3번까지. 자, 1번에서 앞으로, 위로, 옆으로. 자, 갑니다. 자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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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박수. <laughs> 야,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 자, 이번에는 이제 밑으로, 밑으로. 자, 밑으로, 밑으로. 자, 다리 밑으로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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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요 네 번이에요. 자, 시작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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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잘 되죠? 잘 돼요. 박수, 박수. 네, 다시. 자, 4번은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자, 앉아서 하면 오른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자, 시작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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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만히 앉아서 발만 까딱까딱 하지 말고 웨이브 궁디 골반을 틀어줘야 돼. 골반을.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. <laughs>